C C C.
자, 알파벳 C가 어떤 소리가 나냐면요. 크, 크 하는 소리가 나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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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감기 든 사람 소리처럼 크, 크 이런 소리가 나요. 여러분도 할 수 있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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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칙칙폭폭 우리 기차 가는 소리 한번 맞춰볼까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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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잘한다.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알파벳 C가 소리가 날 때는 크 하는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은 알파벳 C로 시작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cake, cake.
Cake, Cake.
우리말로 케이크라 그러잖아요. 근데 영어에선 케이크 그러는 게 아니고 cake, cake.
Cake, Cake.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알파벳 C로 시작이 됐으니까 크, 거기에다가 A가 들어가서 cake, cake 그런 소리가 나는 거고요.
Cake.
자, 이번에는 사탕입니다. 사탕을 영어로는 candy, candy.
Candy, Candy.
Do you like candies?
Yeah.
<laughs> 사탕 좋아하는데 어쩐지 이빨이 썩었더라. <laughs> 자, 사탕을 영어로는 candy, candy.
Candy, Candy.
사탕이라는 말이에요. 이번에는 고양이. 고양이를 영어로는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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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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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고양이라는 말입니다. 이번에는 컵.
Cup,
우리말로도 컵, 영어로도 컵입니다. 컵, 컵.
cup, Cup.
지금 알파벳 C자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전부 다 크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되죠. 크, 컵, 크, 컵.
Cup, Cup.
그 보세요. 알파벳 C자는 이와 같이 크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됩니다. 컵.
Cup.
이번에는 모자. 챙이 달린 모자를 갖다가 cap.
Cap,
운동 모자 cap, cap, cap.
cap, cap, Cap.
이번에는 외투예요. coat, coat, coat.
Coat, coat, Coat.
네, 외투를 영어로 coat라고 그럽니다. 이번에는 사진기, 사진기를 영어로는 camera.
Camera,
우리는 카메라 그러잖아요. 영어에서는 카메라가 아니고 camera, camera.
camera, Camera.
사진기라는 말입니다. 이번에는 깡통. 깡통을 영어로는요, can이라고 그래요. can, can.
Can, Can,
깡통, can, can.
Can, Can,
깡통, can.
Can.
크, 크, can.
Can, Can.
크, 크, can.
Can.
알파벳 C는 이와 같이 크 하는 소리가 납니다. Can.
Can.
그 다음에 여러분은 커피 좋아하지 않죠? 엄마나 아빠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리요. 커피를 영어로는 coffee, coffee, 커피가 아니고요.
Coffee. Coffee.
Coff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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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ffee.
Coffee. Coffee. Coffee. Coffee.
네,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Cake, 사탕은 candy, 고양이는 cat, 컵은 cup, 모자는 cap, 외투는 coat, coat, 카메라는 camera, 깡통은 can, can, 커피는 coffee, coffee.
Cake. Candy. Cat. Cup. Cat. Coat. Coat. Camera. Can. Can. Coffee. Coffee.
자, 이제 그림들을 보면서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알파벳 C, 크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의 숫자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면 됩니다. 자, 요거 할 수 있겠죠? 조금 전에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알파벳 C는 크, 크 하는 소리가 난다고 그랬으니까 크 하는 소리로 시작되는 단어에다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그 번호에다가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문제 주십니다.
다음 그림들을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그런 다음 크, 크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에 동그라미 하세요.
1번,
Cake, cake, cake.
2번,
10, 10, 10.
3번,
Cat, cat, cat.
4번,
Cup, cup, cup.
5번,
Taxi, taxi, taxi.
6번,
Candy, candy, candy.
7번,
Cap, cap, cap.
8번.
Piano, piano, piano.